자, 리뷰엉이가 정말로 우주영화 보다가 미쳐가지고 빛의 속도로 날 수 있는 우주선 엉이호를 개발했다고 칩시다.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광속 우주선 엉이호를 타고서 우주여행을 시작할 거예요. 생각만 해도 꿈만 같은 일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이 우주선이 정말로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날 수 있게 된다면 이 세상은, 우주는 과연 어떻게 보일까요? 영화에서 봤던 것처럼 별빛들이 나를 향해서 다가오게 될까요? 아니면 토르랑 로키가 순간이동할 때처럼 빛이 내 옆으로 촤라락 하고 지나갈까요? 아니면 그냥 아무런 변화가 없을까요? 자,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광속 우주선을 타고 도로를 달릴 겁니다. 천천히 한번 속도를 올려보죠. 타이니 형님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물체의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시간과 공간은 압축됩니다. 광속의 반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한번 달려보죠. 공간이 압축되고 주변 경치가 일그러지게 됩니다. 마치 왜곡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죠. 또 주변 시야는 구형으로 좁아지게 됩니다. 이 시야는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더 좁아지게 되는데요. 속도를 한번 내볼까요? 또 좁아지고 여기서 속도를 또 내면 시야가 더 좁아집니다. 광속에 가깝게 엄청난 속도로 이동하게 되면 우리가 바라보는 풍경의 색도 달라지게 됩니다. 가운데는 청색, 그리고 가장자리는 적색으로 보이죠. 이렇게 풍경의 색깔이 바뀌어서 보이는 건 바로 도플러 효과 때문인데요. 청색으로 보이는 건 청색 편이, 적색으로 보이는 건 적색 편이라고 합니다. 이런 현상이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이걸 알려면 우리는 도플러 효과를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 부엉이 한 마리가 자동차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 머신들은 관중석을 쌩쌩 지나가는데 가만히 소리를 한번 들어보니까 뭔가 이상합니다. 머신이 지나갈 때마다 소리가 바뀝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죠. 분명히 다시 들어봐도 자동차 소리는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바로 파동의 원천이 되는 파원과 그 파동을 관찰하는 관찰자 사이의 거리에 변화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죠. 파동은 기본적으로 360도 전방향 같은 속도로 진행합니다. 그런데 파동의 근원이 되는 파원이 이동해서 파동의 진행 방향과 같게 된다면 파원과 파동의 상대 속도는 상쇄됩니다. 즉 파장이 짧아지는 거죠. 자, 똑같은 원리로 파동의 진행 방향 그리고 파원의 이동 방향이 반대가 된다면 상대 속도가 더해져서 파장이 길어지게 됩니다. 음파의 파장이 짧아지면 부엉이 쪽으로 다가오는 머신의 소리는 높게 들리게 되고 부엉이를 지나서 멀어지는 머신의 소리는 음파의 파장이 길어지기 때문에 낮은 음으로 들리게 됩니다.
소리를 내는 음원 그리고 관찰자의 상대적 운동에 따라서 음파의 진동수가 변화한다. 이것이 바로 도플러 효과입니다. 자, 만약에 머신이랑 부엉이 둘 다 정지해 있는 상황에서 이 머신의 소리를 들어본다면 소리는 그대로 왜곡되지 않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현상은 앰뷸런스가 지나갈 때도 마찬가지죠. 앰뷸런스가 내 쪽으로 올 때는 높은 음으로 들렸다가 앰뷸런스가 나한테서 멀어져 갈 때는 낮은 음으로 들리게 됩니다. 아니, 리뷰엉이 이거 빛의 속도에 가까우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준다더니 갑자기 뭔 도플갱어인지 도플라밍고인지 이상한 소리만 하고 앉았어. 아까 전에 얘기했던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달리게 되면 가운데는 청색으로 보이게 되고 겉에는 빨간색으로 보이게 되는 이상한 현상 알려드렸죠. 사실 이 현상이 바로 도플러 효과 때문입니다. 도플러 효과는 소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파동에 적용되거든요. 빛은 파동이기도 하니까 빛에도 이 현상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는 태양빛은 백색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태양빛은 백색이 아니라 여러 파장의 빛이 합쳐져 있습니다. 이거를 프리즘에 통과시켜 보면은 형형색색의 색으로 나눠지죠. 자, 이거는 비가 오고 나서 무지개가 뜨는 거랑 같은 원리죠. 자, 이렇게 백색으로 보이던 태양빛이 사실은 여러 파장의 빛들이 중첩되어 있는 겁니다. 이 빛의 파장에 따른 분포를 스펙트럼이라고 하는데요. 태양빛의 스펙트럼은 무지개처럼 색이 연속적으로 나타난다고 해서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이 스펙트럼은 진동수가 많고 파장이 짧을수록 파란색을 띠게 되고 진동수가 적고 파장이 길수록 빨간색을 띠게 됩니다. 자, 이제 필요한 기초 지식은 다 알았으니까 빛의 도플러 효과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만약에 태양이 지구 쪽으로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고 칩시다. 빛의 경우에는 광원이 접근해오면 관측되는 진동수가 커지고 파장은 짧아집니다. 그래서 빛은 파란색을 보이게 되고 이 현상을 청색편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태양이 지구로부터 아주 빠르게 멀어지고 있다고 칩시다. 진동수는 작아지고 파장은 길어지니까 빛은 빨간색 쪽으로 치우쳐 보이겠죠. 자, 이 현상을 바로 적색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아까처럼 다시 광속으로 도로를 달려봅시다. 시야는 좁아지고 왜곡되고 가운데는 청색으로 주변부는 적색으로 보인다고 했죠.
도플러 효과 때문에 전방에 있는 물체가 내뿜는 빛의 파장이 압축되고 짧아지면서 청색 편이 현상이 생기고 이 때문에 세상이 파랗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반면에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자동차 그 뒤로 지나가는 물질들은 빛의 파장이 길어지면서 적색 편이가 일어나고 빨갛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빛의 속도에 가깝게 빠르게 달리게 되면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의 시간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느리게 흐르게 됩니다. 이 현상은 입자 단위로 모든 것들에 영향을 미치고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달리면 공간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1990년 카네기 멜런 대학의 핑캥슝 박사는 이것에 대한 정확한 컴퓨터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격자 무늬로 만들어진 3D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보통의 속도로 이 공간을 지나갈 겁니다. 딱히 별다른 변화가 없죠. 그런데 광속에 근접한 속도로 이 격자 공간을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공간이 압축되는 바람에 격자가 완전히 구부러졌습니다. 마치 격자가 처음부터 원형이었던 것처럼 구부러졌죠. 또 그 주변부의 왜곡도 엄청 심해졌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엉이호를 타고 광속의 절반 조금 넘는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엄청난 속도로 이동 중인 우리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엉이호가 보이기는 할까요? 만약에 보인다면 또 어떻게 보일까요? 빛의 속도에 가까우니까 빛처럼 보이게 될까요? 영국 서리대 연구진은 빛의 속도에 가까운 아광속으로 이동하는 물체가 사람의 육안으로는 어떻게 보일까에 대해서 컴퓨터 모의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부엉이 쪽으로 빠르게 달려오고 있는 엉이호는 청색 편이 현상 때문에 파란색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엉이호가 부엉이를 지나가는 순간 적색 편이 현상 때문에 빨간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빛의 도플러 효과 때문에 빛의 파장이 왜곡돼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2D 실험은 어떨까요? 2D를 기준으로 한 프로그램에서 자전거를 광속의 90% 속도로 설정해 놓고 자전거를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시키고 관찰자는 아래에서 수직 방향으로 관찰해 봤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자전거는 아광속으로 이동할 때 관찰자랑 가까워질수록 앞뒤로 늘어나 보이고 관찰자랑 멀어질수록 앞바퀴랑 뒷바퀴 폭이 좁아 보이게 됐습니다.
같은 시간에 물체의 각 부위를 여기저기서 동시에 보는 행위 자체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보니까 우리 뇌는 물체 자체가 늘어난 것으로 인지하게 된 거죠. 게다가 사람의 눈은 두 개가 있죠. 빛은 오른쪽 눈, 왼쪽 눈에 도달하는 시간이 서로 다르니까 양쪽 눈에 도달하는 빛의 시차 때문에 자전거가 겹쳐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렇다면 3D로 보면 어떨까요? 이번에는 3D 실험입니다. 3D 실험에서 연구진은 빛의 속도로 달려가고 있는 물체의 현상을 제대로 관측하기 위해서 빛의 도플러 효과를 고려 자전거를 빨간색으로 설정한 다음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아광속으로 달려가고 있는 자전거는 과연 어떻게 보이게 될까요? 이 자전거의 속도를 광속의 65% 수준까지 한번 올려봅시다. 이 자전거가 어떻게 보일지는 타임랩스 방식으로 나타낼 겁니다. 물체가 광속에 접근하게 되면 빛은 파동이기도 하니 발산하는 파장이 압축되면서 처음에 빨간색이었던 자전거는 파장이 더 짧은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으로 변하게 됐습니다. 또 자전거가 관찰자로부터 멀어져 갈수록 검붉게 표현됐습니다. 자전거가 노란색이나 푸른빛으로 보인 거는 이해가 되는데 왜 뜬금없이 자전거는 검붉게 나타났을까? 자, 이거는 도플러 효과 때문에 자전거가 발하는 색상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광 구역을 벗어나서 적외선 구역까지 갔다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자, 이렇게 아광속으로 달리는 자전거는 모양도 변하고 색상도 다르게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자전거의 속도를 광속의 90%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이때는 가시광선에서 보이는 부분은 좁아져서 맨눈으로는 자전거를 관측하기가 어렵고, 자전거가 접근할 때 왜곡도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자전거의 원래 형체가 뭐였는지 확인하는 것조차 어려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엉이호를 타고서 빛의 속도에 도달하면 세상은 어떻게 보일지, 또 빛의 속도로 달리고 있는 나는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일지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만약에 나한테 여친이 없다, 실망하지 마라. 사실은 없는 게 아니라 그녀는 거의 광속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영역을 넘어서서 내 눈에 안 보이는 것뿐이다. 자, 그런데 내가 꼭 굳이 광속으로 달리고 있는 그녀를 봐야겠다. 그러면은 국립과천과학관에 있는 광속 측정 장치를 써봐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